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옵소서. 아멘. 주님의 영광이 함께하기 원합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얼마나 시간이 빠른지요. 대체로 교역자는 통상적으로 월요일날, 주일날 예배를 인도하기에, 주일 안식일 예배를 인도하기에 월요일날 쉬는 그렇게 되지만, 기쁨의 교회 제가 온 이후로 월요일날 제대로 제가 쉬어본 적이 아마 손꼽을 정도로, 그것은 뭐 심방이 뭐 바쁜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냥 교회가 너무나 좋습니다. 저는 뭐 이상하게 기쁨의 교회에 이렇게 들어오면 참 마음이 평안하고, 그래서 월요일 날도 동일하게 뭐 잠을 더 자지 않고 똑같이 생활을 교회 출근해서 제 방에서 하나님 앞에 또 여러분을 위해서, 또 특별히 월요일 날은 여러분이 드린 예물 봉투를 우리 지사님께서 월요일 날 새벽 예배 때 여기 올려놓으세요. 예물 봉투를, 그 봉투를 가지고 또 제 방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다윗이 내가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 다윗의 심정을 좀 10분 느끼게 돼요. 야, 그만큼 다윗은 백향목 왕궁이 있었지만 다윗의 장막에 있는 것이 더 좋다는 그 고백이 10분 이해가 돼요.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오면 마음이 참 평안하고 이렇게 또 심방도 하게 되지만, 이제 우리 2학기가 이제 출발한 지 몇 주가 됐죠. 들리는 이야기는 여전도회도 이제 바자회를 추석 지나면 하신다고 들었고요. 또 우리 교회 창립주일 추수감사절이 11월 둘째 주에 함께 드립니다. 창립주일 겸 추수감사주일로 또 성탄절이 있겠고요. 또 2학기가 또 바빠질 텐데, 또 가을이면 또 여러분 또 소풍도 가시겠죠. 뭐 부서별로 또 자치회별로 은혜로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 전에 저희 관내 시찰에 저랑 유일하게 나이가 똑같은 목사님이 계세요. 나이로 볼 때 시찰에 27개 교회 중에 나이가 굉장히 어린 편입니다. 다들 나이가 많으시고, 이제 지난주 잠시 광고 드린 것처럼 부족하지만 서기로 추임받아서 그 동기 목사와 통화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나눴던 기억이 나요. 야, 동기야, 나하고는 그러니까 제 성향이 앞에 나서고 뭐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로 드리지만 뭐 발언하고 무슨 행정적으로 앞에 나오는 그런 성향이 저랑 원체 제가 싫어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추임받게 되고 서기로 이렇게 추천되는 과정이 하나님 제가 자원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추천돼서 되는 과정을 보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제 마음의 확신은 우리 기쁨의 교회를 위한 하나의 일련의 과정이라고 제가 알기에 솔직히 저는 조용히 시찰에 갔다가 노회 갔다가 조용히 오는 걸 좋아해요. 지금도 그렇고. 근데 서기가 되면은 시찰장과 함께 부득이하게 앞에 나서는 경우도 있지만 1년 10개월 된 우리 교회, 지금 밖에 나가서도 느끼는 것은 목사님들 모임에 우리 교회를 지켜보신다는 느낌을 받아요. 이제 막 출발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지켜보신다는 느낌 아래 하나님의 인도라는 것을 제가 느끼기에 제 성향과는 맞지 않지만 제 배우는 마음으로 그렇게 어느 순간 되면 나는 개척교회 목사님들과 함께 식사하고 조용히 있다 가는 걸 난 좋아한다고 그 동기와 함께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반드시 그럴 겁니다. 뭐 지금 하나님의 인도함을 내가 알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교회 장로님도 안 계시고 1년 몇 개월 됐고 하나님 뭔가 뜻이 있다고 믿기에 이렇게 지금 감당하려고 하지만 어느 함께 그분의 마음도 나누고 식사도 하고 조용히 있다 가는 것을 전 좋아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 많았던 기억이 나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알아야 할 것 바로 오늘 본문에 바로 21 했습니다. 21절. 감옥이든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 우리 교회가 어떤 위치에 있든 어느 방향으로 가든 여러분의 가정과 개인의 생활이 어떻게 펼쳐지든 가장 필수 조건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요셉이 지금 있는 곳이 감옥입니다. 하지만 환경의 여호와에 전혀 상관없이 노예이든 감옥 죄수이든 그가 아들이든 하나님은 여전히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가 하는 일에 모든 일에 형통하셨더라. 여러분의 위치가 어디에 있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직분이 어떤 직분이든지 중요하지 않아요. 목사든 장로든 권사든 집사든. 하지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떠나버린다면 가장 불행한 것이죠. 하지만 내가 아무런 직분이 없어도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은혜가 가장 소중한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대궐집이든 초가상간이든 그것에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초가상간일지라도 나와 함께 하신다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요셉은 감옥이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서 그가 닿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형통으로 이루어짐을 보지요. 감사한 것은 이 감옥에 예전에 노예 때 얻지 못했던 플러스 더하기가 하나 있어요. 21절에 함께 하시고 그에게 더하사. 무엇입니까? 더하기? 인자를 더하사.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감옥은 더 어려운 곳입니다. 보디발 장군 집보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좋은 은혜를 그에게 베푸십니다. 여러분에게 인자가 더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하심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 함께 계심은 당연하거니와 거기에 플러스 더하기로 하나님의 인자를 더하사, 함께 하심에 인자가 더하니 얼마나 은혜입니까? 감옥이 감옥이 아닌 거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이것은 비단 요셉 개인적인 삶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멀리 본다면 예수 그리스도, 이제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본 하나님의 역사의 한 텀임을 보게 돼요. 짧게는 요셉 인생 맞습니다. 하지만 좀 더 넓게 본다면 앞으로 이스라엘 야곱의 가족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더 넓게 본다면 이스라엘 민족을 통한 온 세상의 구원하심, 바로 그것을 위하여 지금 하나님은 요셉을 어디에 인도하십니까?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감옥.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셉이 거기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이, 멀리 바라보는 계획이 이루어졌겠습니까? 좀 더 가까이 본다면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를 팔리지 않았다면 왕의 죄수의 감옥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이 감옥은 아무나 가지 못하는 감옥이에요. 사실 원래는 노예 요셉이 주인의 아내를 그렇게 비록 억울했지만 농락한 죄라면 그 당시 법대로는 요셉은 사형이었어요. 하지만 보디발 장군은 이유는 나오지 않지만 고위급이 왕의 정치범들이, 왕의 최측근들만 가두는 그 옥중에 요셉을 넣었다는 거예요. 이유는 나오지 않습니다. 사형을 안 시키고 왜 그렇게 넣었는지. 하지만 하나님의 오묘한 인도라는 거예요. 수많은 옥중 중에서도 고위급 관리가 머무는 옥중에 들어갔다는 것. 왜냐하면 들어가야 바로 앞에 서기 때문에. 여러분, 당시 바로는 거의 하늘입니다. 어떻게 노예인 요셉이 왕 바로 앞에 설 수 있는 그러한 기회는 찾을 수 없지요. 때문에 이러한 모든 일련의 섭리가 하나님의 인도가 아니고는 될 수 없다는 것. 보디발 장군에 팔리는 것도, 또 좁게 본다면 보디발 아내가 유혹한 것도. 그러니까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고난도 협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지금은 모르지만 아마 지금 이 모습 바라볼 때 요셉이 형통했을 때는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야, 하나님, 보디발도 봤을 거예요. 하나님 진짜 내가 믿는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계신 분이구나. 하나님을 인정했다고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보았다고. 여러분, 그런데 요셉이 감옥에 내려갔을 때 주변 분이 어떻게 말했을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실까? 요셉 자신도 하나님 진짜 맞습니까? 내 가는 길이 맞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 안 되겠습니까? 죄를 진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나님 함께 하심 속에 일하였는데 감옥이라니요. 그때 요셉이라면 여러분 같았으면은 하나님 진짜 맞습니까? 나 열심히 살았는데, 그렇게 들지 않았겠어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요셉은 단 한마디도, 한마디도 하나님 앞에 불평이나 원망하지 않아요. 잘못이 없음에도 변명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갔더니 인자를 더하사 하나님이 더욱더 함께 하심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이곳이 애굽왕 바로 앞에 서게 되는 직통에 연결되는 장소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분의 고난이 더 하나님의 목적을 빨리 이룰 수 있는 고난이 될지 여러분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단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은 하나님 앞에 불평이 아니라 이 모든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하나님의 장중 손에 있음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은 그 옥중 장소를 통하여 애굽 총리로 직통 연결되는 위치로 세우는 장소로 변화시킨다는 거지요. 왜냐하면 인자를 더했기 때문에, 요셉이 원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자를 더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감옥에서 역사하시는 분으로 나타내심을 봅니다.
저는 좀 더 말씀을 깊이 보게 됐어요. 깊이 보는 것보다 다른 각도로 보게 됐습니다. 요셉이 소년 때 과연 17세 때 애굽 소년으로 팔려갔는데 그가 17년 동안에 무엇을 했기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자를 더할까? 가는 곳마다 형통한 함께 하심을 주셨을까? 아무리 성경을 봐도 요셉은 아버지 앞에 채색 옷 입고 귀여움 이쁨 받은 것밖에 말씀에 나오지 않아요. 그가 소년 때 다윗처럼 하나님을 믿으며 찬양했거나 그런 말씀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형통 함께 하셨다는 거죠. 이유는 무엇일까? 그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제가 또 한 번 떠오르는, 지난주에 어느 목사님 우연히 만났어요. 차를 마시면서 왜 자신의 목사가 되었는지 그 간증이 또 한 번 떠올랐습니다. 어머님의 눈물로 자라났다가 그렇게 감옥에 들어갔다가 그리고 자신이 혼수 상태, 머리가 깨지고 의식이 없을 때 어둠의 깊은 나락 속에 떨어지는 속에 하나의 불빛이 비춰와 마치 갯벌을 걷듯이 그렇게 어렵게 다가갔을 때 하얀 한복을 입고 나의 어머니, 나의 어머니 초롱불을 들고 불러도 대답이 없으시고 기도하시는 어머니의 모습, 어머니를 붙잡았을 때 그때 의식이 돌아나고 눈을 떴을 때 어머니 안손 내 팔을 붙잡고 어머니의 눈물은 자기 어깨에 떨어지는, 그리고 다시 잠이 든, 그리고 검정고시를 치르고 목사가 되었던 목사님, 그리고 제게 마지막 한마디를 던졌어요. 서 목사, 포기하지 마. 서 목사, 의식이 없는, 병원에서 의식이 없는 그 사람, 또한 우리 주변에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가 필요한 영혼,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 그 당시에 어머니의 눈물이 아니었다면, 어머님의 기도가 아니었다면 자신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오늘 요셉 또한 여러분 주변에 영혼의 깊은 나락 속에 빠진 영혼이 있다면 하나님 여러분의 기도로 통하여 그 영혼이 건진 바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중보로 통하여 그 영혼이 주 앞에 건짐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체험한 것은 혼수 상태에 있는 분을 위해서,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자신을 체험했다는 거예요. 오늘 요셉, 어찌하여 그가 가는 곳마다 감옥일지라도 이렇게 형통하였을까? 그 생각 속에 한 말씀을 찾아봤습니다. 바로 창세기 37장입니다. 34절, 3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랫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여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의 아버지 야곱이 그를 위하여 중보하였더라. 비록 요셉이 죽은 줄 알았지만 그걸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는 말씀에 나오진 않아요. 단지 요셉의 피 묻은 옷을 붙잡고 내가 스올로 내려가 지옥의 나라까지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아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 야곱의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되지요. 여러분, 말씀 나오지 않지만 저는 요셉이 이렇게 형통한 이유, 우리 교회에서 군대 보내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의 고백을 들으면 참 제가 들을 때 희한해요. 그 척박한 군생활 동안에 어찌 그 하나님이 그렇게 그를 함께 하실까? 어떻게 하나님이 그 군생활 속에 아들과 함께 하시는 그러한 간증을 들으면 역시 하나님은 믿는 자, 부모의 기도, 부모의 기도, 부모의 간구, 여러분의 간구가 자녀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그의 인자를 더하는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요셉을 위해 눈물 뿌리며 기도했던 야곱, 어쩌면 그의 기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연결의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응답으로 이어질 거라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교사이시죠? 어린 영혼들 위해서, 어린 영혼들 위해서, 하나님 앞에 어린 영혼 위해서 끝까지 중보하시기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며, 중요한 것은 모든 일이 우연이 없다는 거예요.
우연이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요셉이 가는 곳마다 우연이 아닌 것처럼 그의 가는 길은 그가 모르지만 여러분의 중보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목적지까지 인도함을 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기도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자녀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다음 주면 추석입니다. 모처럼 가족이 만나죠. 가족 만날 때 기도하고 있어. 사람이 마음으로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의 앞길을 보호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로 말미암아 주 앞에 더욱더 영광 돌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며 우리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 누군가
당신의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
2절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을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해 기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누군가 널 위해 간구하네.
위해 기도하네.
나를 위해 기도하시네.
누군가 날 위하여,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기도, 내가 홀로 외로워서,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고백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갑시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간 죄지 벗고 보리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슬픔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내 모든 죄,
내 모든 죄
주 예수와 동행하니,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높은 산이 거친 열이 초막이나 궁궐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 내 밤에 모시옵소서.
거리나 모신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어디나 하늘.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내 영혼을 위하여 지금도 누군가 기도하고 있음을 깨닫고 내가 환경이 어디로 가든지 우연이 아님을 믿으며 하나님은 지금도 시퍼렇게 살아계셔서 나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으며 나 또한 누군가를 위해 중보 기도할 수 있는 주님의 통로로 도구로 날 인도하소서. 함께 주함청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하나님 찬양하세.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불러 불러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게 해주옵소서. 불평 원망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임을 바라보게 하시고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음을 하나님 믿게 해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 깨어있게 하시고 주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하나님 믿습니다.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
죄 사함받고 예수와 어디
고백하실 분 고백하세요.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아버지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주 예수 동행 그 어디나 하늘.
하늘나라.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옥중에 있든지 감옥에 있든지 우리의 삶이 때로는 세상 속에 노예이든지 그러한 것을 보지 아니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함께 하시는 특별한 은혜 받게 하심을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 모든 것 무엇보다 나를 위해 십자가 피 흘리신, 지금도 피 흘리시며 중보하시는 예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더욱더 나 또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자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에 연결되는 도구로 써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부족합니다. 이리보나 저리보나 너무나 연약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쓰셔서 주님의 도구로 인도하심을 찬양하며 우리 가는 곳곳마다 요셉처럼 여호와의 인자가 더하는 놀라운 함께하는 은혜로 우리를 굳건하게 세우실 줄 믿습니다. 영광 받아주시며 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열매가 충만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드려진 예물 위에 하늘의 축복, 땅의 기름진 은혜로 넘치사 하는 곳곳마다, 손대는 곳곳마다, 하나님 하는 일마다 하나님의 형통하심과 축복 부어주심과 함께하심이 넘칠 것입니다. 필요한 아시는 주님, 넉넉하게 부으시며 오직 주만 붙들고 힘차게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섬기시는 직장과 가정과 자녀와 부모님의 삶 속에 모든 일터 위에 여호와의 은혜가 부어질 것입니다. 함께 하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 약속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립니다. 아멘.